취업에 강한 대학, 국가고시에 강한 대학. 을지대학교에 대해 궁금하지? 내가 답해줄게. 을지대 요정 을랑이와 함께하는 을지문답.
나 을지대 입시에 관심이 많은데 을지대에 관한 건 모두 대답해주는 거야?
당연하지. 뭐든지 물어봐도 좋아.
을지대학교의 국가고시 합격률이 궁금해.
보건의료계열 국가시험에서는 평균 92.3%, 간호사 국가시험은 무려 21년 연속 전원 합격했어.
을지대 취업 지원 중에 아, 이건 진짜 자랑할 만하다 한 건 뭐라고 생각해?
취창업 지원센터를 운영하고 3천여 개 산업체와 교류하며 높은 취업률을 자랑하지.
포스트 코로나 시대잖아. 을지대학교는 어떻게 준비하고 있어?
을지대학교에서는 첨단 4차 산업 기술을 적극 활용한 새로운 교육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바로 대전, 성남, 의정부 캠퍼스의 telepresence를 기반으로 한 새로운 비대면 원격 강의 시스템인 EU 공유교육 시스템이야. 어때? 대단하지? 을지대학교로 올래?
취업에 강한 대학, 국가고시에 강한 대학. 수험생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을지대학교 2023학년도 대학 입시 전형계획 안내입니다. 세션 1, 을지대학교 캠퍼스 안내입니다. 을지대학교는 대전 캠퍼스 의과대학을 필두로 하고 있으며 대전 캠퍼스에는 의과대학 의예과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성남 캠퍼스는 간호대학과 보건과학대학, 그리고 바이오 융합대학으로 구성, 산업협력 기반의 연구교육 중심의 학과로 편성되어 있습니다. 2021년 3월 의정부 을지대학교 병원 개원과 함께 의정부 캠퍼스를 개교하였으며 간호학과, 임상병리학과, 스포츠 아웃도어학과, 중독재활복지학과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세션 2 입학 전형 주요 사항입니다. 전년 대비 주요 변경 사항으로는 첫째, 학교장 추천 전형인 지역균형 전형에서 서류 제출 방법이 변경되었습니다. 지원 시 본인의 소속 고등학교와 반드시 사전 협의 후 원서 접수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교과 성적 우수자가 지역균형으로 통합되었고 의예과 지역인재가 지역의료인재로 전형명을 변경하였습니다. 또한 기회균형을 전국 단위 모집과 지역 단위 모집으로 이원화 선발하면서 전형명을 기회균형 1으로 변경하였으며 기회균형 2 전형을 신설하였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모집 인원은 지난해 대비 2명 증가한 297명을 모집하고 실기고사에서는 3명이 증가한 52명을 모집합니다. 2023학년도 모집 인원은 총 1,131명이며 수시 모집에서 69.2%인 783명, 정시 모집에서 30.8%인 348명을 모집합니다. 이어서 을지대학교 2023학년도 입학전형 일정입니다. 수시 모집은 9월 13일 원서 접수를 시작으로 10월 1일 의료홍보 디자인학과 미술실기고사 등 대학별 고사가 진행됩니다. 합격자 발표는 전형에 따라 11월 21일과 12월 15일로 나누어서 발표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수시 모집 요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세션 3 수시 모집 전형 안내입니다. 학생부 종합 전형은 전형 방법에 따라 면접형과 서류형으로 구분되며 면접형은 EU 자기추천, 서류형에는 EU 미래인재와 사회기여 및 배려 대상자, 고른 기회, 특성화 고교 졸업자가 있습니다. 먼저 면접형인 EU 자기추천 전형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EU 자기추천 전형은 학교생활기록부와 자기소개서를 기반으로 평가하며 120명을 선발합니다. 1단계에서 서류 정성평가 100%로 모집 인원의 4배수를 면접 대상자로 선발하고 2단계에서는 1단계 성적 70%와 면접 30%를 합산하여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별도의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은 적용하지 않기 때문에 평소 성실한 학업 태도를 바탕으로 주도적으로 교내 활동에 참여한 학생이라면 지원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학생부 종합전형 서류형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EU 미래인재 108명, 사회기여 및 배려 대상자 44명, 고른기회 18명, 특성화 고교 졸업자 7명을 모집합니다. 역시 학교 생활기록부와 자기소개서를 기반으로 평가하며 면접평가 없이 서류 정성평가 100%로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면접형과 동일하게 별도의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은 적용하지 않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서류평가 기준은 학업 역량, 전공 적합성, 인성평가, 발전 가능성의 4가지 평가 요소를 비롯해 하위 8가지 평가 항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공정성 확보를 위하여 다수 다단계의 절차로 수험생 1명을 평가하며 수시 모집 요강에 수록된 EU 학생부 종합전형 토파보기를 통하여 입학사정관이 무엇을 중점적으로 살펴보는지 미리 확인하면 전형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지원자는 반드시 자기소개서를 필수로 제출해야 합니다. 세개 문항에서 3100자를 작성해야 하므로 여유를 가지고 미리 작성해 보기를 권장합니다. 자기소개서 자체에 별도 평가 배점은 없으나 입학사정관은 자기소개서를 길잡이로 삼아 평가 과정에 활용하기 때문에 대필이나 표절에 유의하며 반드시 직접 작성해야 합니다. 면접평가 기준은 전공 적합성, 발전 가능성, 인성, 자세 및 태도의 4가지 평가 요소 및 하위 8가지 평가 항목으로 구성되며 지원자 1명당 10분 내외의 서류 기반 일반 면접으로 진행됩니다. 서류 기반 일반 면접은 제출 서류인 학교 생활기록부와 자기소개서를 바탕으로 평가위원이 개별적으로 도출한 질문 목록을 활용합니다. 특히 EU 자기추천 면접고사는 블라인드 면접임을 유의하여야 합니다. EU 자기추천 전형 면접고사는 고사 당일 수험번호 대신 가번호 손목 팔찌를 배부하며 모든 수험생은 반드시 교복 대신 단정한 사복을 착용 후 참석 바랍니다. 또한 자기소개서 기재 금지 사항 외에도 면접 전과정에 걸쳐 지원자의 성명을 비롯한 부모, 친인척의 신상 정보를 누설해서는 안 됩니다. 다음은 학생부 교과 전형에 대한 안내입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은 전형 방법에 따라 학생부 70%와 면접 30%를 반영하는 교과 면접 우수자와 학생부 100%로 평가하는 전형으로 구분됩니다. 교과 면접 우수자 전형은 학생부 70%, 면접 30%를 평가하여 총 148명을 선발합니다. 1단계에서 학생부 100%로 모집 인원의 4배수를 면접 대상으로 선발하며 2단계에서는 1단계 성적 70%와 면접 30%를 합산하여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별도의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은 적용하지 않습니다.
교과 면접 우수자 면접평가는 사전에 공개된 인성평가 10문항과 전공 적합성 평가 10문항 중 각각 한 문항을 선택하여 준비합니다. 면접고사 당일 선택한 문항에 대해 답변하며 선택하지 않은 나머지 문항 중 인성 한 문항, 전공 적합성 한 문항을 면접위원이 임의로 질문합니다. 답변에 따라 추가 질문이 있을 수 있으며 을지대학교 입학관리처 홈페이지를 통해 기출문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난해 실시한 교과 면접 우수자 면접고사 인성평가 기출문항입니다. 인성평가는 모집 단위와 상관없이 공통으로 출제됩니다. 지난해 실시한 교과 면접 우수자 면접고사 전공 적합성 기출문항입니다. 모집 단위별로 전공과 관련된 문항으로 출제되며 전공에 대한 이해, 직업 및 진로 계획에 대한 지원자의 평소 생각을 묻는 질문으로 구성됩니다. 학생부 100% 평가 전형에서는 지역균형 197명, 농어촌 학생 18명, 기회균형원 17명을 모집합니다. 먼저 지역균형은 2023학년도부터 교과 성적 우수자와 통합되었으며 학교장 추천서를 필수로 제출해야 하므로 본인의 소속 고등학교와 반드시 사전 협의 후 원서 접수하시기 바랍니다. 이때 고등학교별 추천 인원수 제한은 없습니다. 단과 대학별로 수능 최저학력 적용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지원 시 유의하셔야 합니다. 지역균형, 농어촌 학생, 기회균형원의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간호대학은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영역 중 2개 영역 등급의 합이 8등급 이내여야 합니다. 이때 탐구 과목은 과학탐구 또는 사회탐구 중 1개 영역만 반영합니다. 보건과학대학은 1개 영역 등급이 4등급 이내여야 하며 바이오융합대학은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대전 캠퍼스 의예과는 학생부 95%와 인성면접 5%를 합산하여 선발하며 인성면접은 의사가 갖추어야 할 인성과 자질에 대하여 평가합니다. 2023학년도부터 기회균형 전형은 전국 단위로 모집하는 기회균형 1과 대전광역시, 세종특별자치시, 충청남도, 충청북도 지역 단위로 모집하는 기회균형 2로 이원화 선발합니다.
의예과 수능 최저 학력 기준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지역균형 전형의 경우 국어, 수학, 영어, 과학 탐구 영역 등급의 합이 5등급 이내여야 하며 지역의료 인재, 농어촌 학생, 기회균형 1, 기회균형 2 전형의 경우에는 국어, 수학, 영어, 과학 탐구 영역 등급의 합이 6등급 이내여야 합니다. 또한 의예과는 과학탐구 2개 과목 응시가 필수입니다. 유아교육학과는 학생부 90%와 면접 10%를 반영하여 최종 인원을 선발합니다. 대상 전형은 농어촌 학생과 기회균형 1이며 인적성 면접에서는 교육에 대한 관심, 가치관 및 교육관 등을 평가합니다. 다음은 실기 우수자 전형에 대한 안내입니다. 실기 우수자 전형은 총 52명을 선발하며 실기 70%, 학생부 30%를 반영합니다. 스포츠 아웃도어 학과의 경우 기초 체력을 평가하며 제자리 멀리뛰기, 배 근력, 25m 왕복 달리기를 통해 기초 체력 및 순발력, 민첩성, 근력 등을 확인합니다. 의료홍보 디자인학과는 기초 디자인을 평가하며 소재는 고사 당일 발표합니다. 기초 조형 능력을 평가할 수 있는 주제 해석과 표현을 평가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학생부 반영 방법에 대한 안내입니다. 고등학교 1학년부터 3학년 1학기까지 이수한 교과목 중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한국사 교과의 성적을 반영하며 지원자의 석차 등급을 우리 대학 환산표에 따라 변환하여 적용합니다. 을지대학교의 경우 사회과학 전과목을 반영하기 때문에 계열 구분은 없으며 석차 등급이 아닌 성취도로 표시되는 진로 선택 과목 등은 반영하지 않습니다. 학생부 등급별 환산 점수는 1등급 100점부터 6등급 90점이며 6등급까지 등급 간 점수 차이는 2점입니다. 학년별 과목별 가중치는 없으며 반영 과목 총 이수 단위가 80 미만일 경우 등급 점수에 0.91을 곱하여 계산합니다. 지금까지 안내해드린 2023학년도 을지대학교 수시모집 전형 유형별 전형 요소 및 반영 비율입니다. 세션 4 을지대학교 Q&A입니다. 대입 전형 계획과 관련된 자세한 사항은 을지대학교 입학관리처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입시 전문가의 친절한 조언을 받을 수 있는 1대1 진학상담 게시판과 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을지대학교 카카오톡 1대1 상담도 열려 있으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 인스타그램 DM을 통한 맞춤형 상담도 언제나 열려 있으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
지금까지 2023학년도 을지대학교 대학 입학 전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본 영상의 내용 중 일부가 변경될 수 있으므로 최종 원서 접수 전에 반드시 을지대학교 입학관리처 홈페이지에서 모집 요강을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